New game. 어, chapter select. New game. 어, 예. 한국어로 번역 좀 해주세요. 아, 근데 나도 사실 몰라? 그니까 skip해. 뭐, <laughs> 나도 몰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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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퍼즐이야?
쭈빼기.
죽이고.
쭈빼기. 쭈빼기.
아, 벽에, 벽에 딱 그, 아, 밀쳐야 돼? 이건 밀쳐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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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Nope. Nope. Nope.
아, 왜, 왜, 왜? 왜? 뭐가 문제야? 뭐야, 나, 나 이해가 안 돼. 왜, 왜 갑자기 죽은 거야? 왼쪽 아래 숫자, 어, 이거, 이거, 일, 일, 일. 어, 이, 어, 스물세 칸 갈 수 있는 거. 어, 이건 알아. 이건 알겠어. <clears throat> 다시 할게요. <clears throat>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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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나도 알고 있어. 어? 어, 어, 돌을 밀치는 거, 밀치는 거, 아, 밀쳤잖아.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라는데? 자기 이름은 판데모니사입니다. We can figure something out of my place. May can you serve you instead? 몰라. 그냥 아무거나 선택해.
쭈빼기.
어? 어? 몰라, 몰라. 아래쪽으로 해. 아, sweet of your, 어, I really use coffee and 몰라, 씨. 선택지 잘 골라야 해. 아, 진짜? 아, 선택지를 잘 골라야 돼? 미쳤다. 아, 진짜. 아, 완전 퍼즐 게임이네. 어, 말들, 말 그대로네. 완전 퍼즐 게임이네. You and me now. They look, 어, no time, busy. 이거 위다. 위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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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떻게 알아, 씨. 야발, 이런 개새, 아니. 뭐지? <laughs> 아, 저 살짝 빡칠 뻔하긴 했어. 이거구만. 아, 이제 나가면 되는 거야? 이거는 쉽지. 어렵지. 뭐야? 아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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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니, 니네가 뭔 말하는지 난 몰라. Hell 헬 테이커 공략 공략법. 이거는 야! 야! 아, 직업 말았다. <laughs> 스킵할래. 아, 진짜 못하겠어. 뭐야? 뭐야, 갑자기 히든이 나왔어. 갑자기 hidden, hidden 뭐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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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와, 신기해. 나 데미지 받는 거잖아. 야, 주인공한테 왜 그러냐? 야, 주인공한테 왜 그러냐? 너? How do you like the Shin Machine? 뭐야, 왜 갑자기? No wait, don't give up. You need to get us from here. Leave hope this way. 아, 그니까. 와, 대충 나만 알고 있어야지. <laughs> 몰라, 그냥 대충 겁나 복잡, 복잡한데? 예. 어. 어. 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오야, 오야, 오야. Please continue. This is A plus. <laughs> 아, 그럼 지금 천, 천사는 지금 평가하고 있는 거네? 천사 평가하고 있는 거 재밌다. 오, 죽을 뻔했네. 안돼! 됐다. 이렇게. 와, 나 좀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잠깐만, 걔 집중할게요. 안돼! Nice! Nice! 아, 진짜 더럽게 어렵네. 아, 나 개새. 음...
몰라. 몰라. 몰라요. I said you are free to go. 따겠다. 성공했다. 이거 티커에 올려야지. <laughs> 양옆에 강아지 움직이는 것 봐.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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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 거 아니야, 이제? 어, 끝난 거 같은데? 없음. 네, open the door. Pancake? Oh, thank. We still have a question though. <laughs> 아, 결국, 결국 재밌게 놀았습니다. 해피엔딩 이거야? The end.